나한테 친언니가 있어. 친오빠도 있어. 친언니와 친오빠가 서로 친구를 소개시켜줬어. 친언니의 친구, 친오빠의 친구, 여자 남자를 소개시켜줬어. 만나고 나서 저녁에 친언니의 친구가 전화가 온 거야. 전화를 받았더니 야! 네 동생 버튜버 한다며? 네? 소개받은 남자가 그 남자가 나에 대한 걸 얘기했다는 거야. 나 버튜버 한다고. 네? 언니가 버튜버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
그 영화 보면 마지막에 여자 주인공이 머리 빡빡 밀고 골키퍼 글러브 끼고 나오잖아요.
친구가 버튜버에 대해서 좀 아나 봐. 야, 요즘 버튜버가 그렇게 핫하다며. 어? 요즘 막 뉴스에도 버튜버 얘기 나오더라. 야, 네 동생 진짜 대쩡다 하면서 막 내, 나, 나, 나에 대한 칭찬을 뒤질나게 하신 거야. 그래서 <laughs> 우리 언니가 그런가? 내 동생이 대단한 건가? 막 그런가? 막 약간 <laughs> 혼미해지는 거야. 약간 정신이 그런가? 그래서 아, 나 진짜 진땀 뺐어. 그래서 아, 진땀 뺐어. 언니 너무 놀랬어. 언니 친구가 언니한테 전화해서 네 동생 버튜버 한다며? <laughs> 이걸 어떻게 알았나 싶었더니만 우리 아빠가 자랑을 한대. <laughs> 우리 아빠가 아, 우리 딸내미가 말이야 버튜버에 어, 대단해. 아빠 제발 그만해. 자네 버튜버를 아는가? 그거 내 딸이 해. 아니 아빠 제발 제발 그런 거 얘기하지 마. 아니야. 내가 아빠한테 분명히 얘기했거든. 아빠 나 뭐 하는지 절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세요. 음, 뭐 하는지 이렇게 좀 보여드리긴 했는데 혹시라도 다른 사람한테 절대 보여주지 말고 어, 내가 버튜버라는 것도 비밀이니까 얘기하지 말고 라고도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빠가 모든 사람들 우리 딸 뭐하냐고? 아, 버튜버해. 아, 자네 버튜버 몰라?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면서 원래는 그냥 버튜버 한다는 아빠한테 버튜버 한다는 얘기를 안 했어 사실. 그냥 방송할 거다 라고만 얘기를 했었어 처음에는. 그랬더니 아빠가 되게 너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지? <laughs> 그래서 결국에는 그래서 알려드렸던 거야. 그래서 어떤 걸 하는지 정확하게 어떤 걸 하는지 알려드렸던 거예요. 음. 뭘 이상한 거 맞아. 아니야. 안 이상해. 뭘 안 이상해. 그러니까 아빠가 생각하는 거는 약간 막 살색이 많은 리신이랑 뽀뽀 할까? 와락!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Come on, come on. 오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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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쭈빼기.
아, 그런 걸 생각했겠지. 어. 머리를 벗긴 하죠. 아니야, 아니야. 머리. 어, <clears throat> 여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돼서 버튜버를 알게 되신 거긴 한데. 아! <laughs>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법방 아닙니다. 법방 아니에요. 좋아?
영상 마지막에 여자 주인공이 머리 빡빡 밀고 골키퍼 글러브 끼고 나오잖아.